I'm always walking to the same old place, just in case I see your face.
오늘 읽을 영화는 배신과 불신이 가득하지만 그 속에서 싹트는 사랑 이야기입니다.
I'm gonna buy a drink and while I wait, I'ma eat my cake, make the same mistakes.
주인공은 자신이 사랑하게 된 사람을 내 인생을 망치러 온 나의 구원자라고 설명하는데요.
I know that you think that I can be the one, that I could be your one.
어떻게 인생을 망치러 온 사람이 구원자가 됐는지 알아보러 갈까요?
I may be acting crazy now, it's getting late.
박문경의 영화 읽는 시간 시작합니다.
You took my heart away, but I'll be okay, 'cause in my dream world, I'm still your dream girl.
영화 읽는 시간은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영화를 직접 보실 예정이라면 결말 포함 부분에선 주의해주세요. 오늘 읽을 영화는 아가씨입니다. 1930년대 일제강점기 조선을 배경으로 부모를 잃고 이모부의 보호를 받는 히데코와 그녀의 재산을 노리고 접근한 백작, 이런 백작의 계획에 동참하게 된 숙희까지 세 사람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3부로 나뉘어서 진행되는데요. 1부는 하녀 숙희, 2부는 아가씨 히데코, 3부는 백작의 시점으로 나와요. 숙희가 하녀로 가게 된 히데코의 집은 어마어마한 대저택입니다. 어두운 밤에도 전기로 불을 켤 수 있는 엄청난 저택이죠. 난생 이런 곳을 처음 본 숙희는 저택의 위압감을 느끼게 돼요. 원래 숙희가 있던 곳은 보영당이라는 곳인데요. 이곳은 아기들 우는 소리로 가득합니다. 고아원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버려진 아기들을 키워 일본에 파는 곳이에요. 숙희는 순진한 얼굴과 달리 이곳에서 자라며 위조 지폐를 구별하고 가짜 도장을 파는 법과 소매치기 기술까지 익히며 마냥 순탄하지만은 않은 삶을 살아왔죠. 그런데 이런 숙희에게 사기꾼이 찾아오는데요. 가짜 백작이 된 사기꾼은 숙희에게 히데코의 상속을 가로챌 계획을 설명해줍니다. 자신이 히데코와 결혼을 하면 히데코를 정신병원에 넣어 재산을 가로챌 생각인데요. 숙희는 백작을 도와 아가씨 옆에서 백작을 사랑하게끔 부추기면 된다고 해요.
너를 떠올리며 눈뜨.
두 사람 사이에 계약이 성립되고 숙희는 가짜 추천서를 들고 그렇게 히데코네 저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신의 방이라고 소개해주는 부인을 따라 들어가 짐을 풀고 누운 것도 잠시 아가씨가 갑자기 소리를 질러요. 놀란 숙희가 아가씨에게 달려가자 나무에 목을 맨 이모가 대롱대롱 매달려 있다고 합니다. 잠에서 깬 아가씨를 재우기 위해서 숙희는 히데코 옆에 누워 도란도란 이야기하다가 같이 잠에 들어요.
큰 저택에 놀랐던 숙희는 다음날 아가씨의 미모에 한 번 더 놀라게 돼요. 예쁜 옷을 차려입은 아가씨는 정말 아름답거든요. 저도 드레스가 찰떡같이 잘 어울리는 히데코 미모를 보고 깜짝 놀랐답니다. 숙희는 하녀들 사이에서 은근히 왕따를 당해요. 신발이 없어지고 더 굳은 일만 시키고 텃세 아닌 텃세를 부리는데요. 히데코는 이 사실을 알고 하녀들을 불러 모아 뺨을 때리곤 숙희가 나가게 되면 가만두지 않겠다고 말해요. 어우, 되게 무서운 아가씨였는데요. 이런 매서운 아가씨의 성격을 알 리 없는 숙희는 그저 가짜 백작에게 마음을 뺏길 테니 가엾다고 생각합니다. 히데코는 엄마처럼 잘 챙겨주는 숙희의 모습에, 숙희는 히데코의 어딘가 어리숙해 보이는 아기 같은 모습에 둘은 자꾸 서로에게 마음이 쓰여요. 히데코를 씻겨주고 옷 입는 걸 도와주며 숙희는 내가 씻기고 입힌 것 중에 이토록 이쁜 게 있었나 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없이 잘 살 수 있다고 다짐해봐도 어쩔 수 없다고 못하는 술도 마시고.
가짜 백작은 사실 히데코 후견인인 이모부의 그림을 위조해주기 위해서 저택을 들락거리는데요. 히데코는 이 가짜 백작에게 그림 수업을 받게 됩니다. 그림 수업을 할 땐 숙희가 옆에 꼭 붙어 있는데요. 아가씨에게 글을 배우는 중인 숙희는 히데코가 그림 수업을 받는 동안 옆에서 글자를 익히고 있어요. 백작이 아가씨를 유혹하기 위해 수작 부리는 걸 다 보고 있어야 하는 거죠. 숙희는 어느샌가 아가씨 마음을 가지고 노는 것 같은 가짜 백작이 꼴보기 싫어져요. 그림 수업 시간만 기다리며 히데코가 백작을 기다리는 모습을 보는 게 안타깝거든요. 분명 같은 배를 탔는데 히데코를 함부로 하는 것 같은 백작이 마음에 안 들어요. 백작은 사전에 숙희에게 다 익었다라고 말하면 프로포즈를 위해 둘만 있을 시간을 만들어 달라며 암호를 정해줬는데요. 정물화를 그리기 위해 놔뒀던 복숭아를 한입 베어 물며 다 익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옆으로 복숭아 과즙이 폭발하는 게 보여서 저도 복숭아가 먹고 싶어졌어요. 암호를 전달받은 숙희는 곧 계획이 마무리될 테니까 좋아해야 하는데 벌써? 라고 생각하게 돼요. 각자의 역할을 너무도 잘 해내는 것에 대해 오히려 불만을 갖게 됩니다. 자신의 예상보다 더 빨리 일이 진행되는 것 같았죠. 히데코의 이모부가 집을 비우는 날을 틈타 히데코와 숙희는 도망을 가게 돼요. 무사히 도망 나온 두 사람은 백작과 만나서 히데코는 백작과 결혼식을 올리게 되죠. 이후 백작은 숙희와 함께 히데코를 정신병원에 데려가는데요. 히데코와 헤어지게 될 숙희는 그녀가 불쌍해 꼭 안아줍니다. 그런데 병원 사람들이 히데코가 아닌 숙희를 데려가요. 이게 무슨 일이죠?
난 멋부리네.
숙희가 자신은 백작 부인이 아니라고 소리치는데 히데코가 갑자기 사투리를 쓰며 하녀 행세를 해요. 알고 보니 백작과 히데코가 서로 계약을 하고 히데코의 신분으로 정신병원에 넣을 하녀를 한 명 구해서 히데코는 그 하녀의 신분으로 살아갈 생각이었던 거죠. 그런 이유로 숙희를 데려온 거였고 애초에 숙희가 히데코를 새기는 게 아니라 히데코가 숙희를 속이고 있었던 거예요. 어우, 세상에 이런 반전이 있나요? 숙희를 정신병원에 넣은 후 백작과 히데코는 근사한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합니다. 우리 불쌍한 숙희는 바퀴벌레가 같이 있는 주먹밥을 먹고 있는데 말이죠. 숙희가 불쌍하지 않냐는 히데코의 질문에 백작은 우리 동네에서 순진한 건 불법이라며 전혀 불쌍하지 않다고 대답해요. 아, 진짜 못했어. 여기서 백작은 히데코에게 진심으로 약간 사랑하게 된 것 같다며 다시 결혼하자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날 밤 히데코는 백작의 방에 찾아가 와인 한 잔을 건네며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으니 입맞춤을 허락하겠다고 말해요. 술을 마시며 격렬한 입맞춤을 한 것까진 기억이 나는데 백작이 눈을 떠보니 히데코는 온데간데 없고 자신의 눈앞에 일본 무사 두 명이 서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이건 또 무슨 상황이죠?
Always 내가 너를 지켜줄게.
여기서부터는 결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숙희와 히데코는 서로 거짓으로 속였음을 밝히고 새로운 계획을 세웠던 건데요. 세 사람 사이에서 각자 세 개의 계약이 맺어져 있던 거죠. 숙희는 새로 편지를 보내 보영당 식구들에게 미리 도움을 요청해놓고 자신이 정신병원에서 빠져나갈 방법을 생각해 놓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이 도망가기 전날 밤 히데코는 숙희에게 자신이 낭독회에서 읽었던 책을 보여줘요. 숙희는 이때까지 낭독회에서 이런 책들을 읽고 있었던 거냐며 분노하며 이모부가 애징주징지 아끼던 책들을 찢고 물감을 부어서 연못에 던져버립니다. 다 못쓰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우리 아가씨 건들면 작은 숙희한테 큰일 나는 거야. 이 장면 보는데 정말 통쾌하더라고요. 백작을 찾아갔던 히데코는 와인에 미리 아편을 타서 백작에게 먹여요. 백작이 쓰러지자 여권과 돈을 챙겨 숙희와 만나기로 했던 곳에서 만나 남장을 하고 백작의 본래 신분인 고판돌이란 이름으로 조선을 떠나는 배를 타면서 완벽히 이모부에게서 도망갑니다. 그러면서 이모부에게는 백작의 정체를 알리는 편지를 보내 백작은 무사들에게 잡혀가서 이모부에게 모진 고문을 당하는데요. 자신의 죽음을 예상했던 백작은 수은을 바른 담배를 피워 이모부와 함께 죽게 됩니다.
친구들 모아 한잔할래.
영화와 원작을 비교해보는 시간, 비교해보쇼입니다. 아가씨는 세라 워터스의 핑거스미스라는 영국 소설이 원작이에요. 19세기 영국 빅토리아 시대에 소매치기 집단에서 자란 소녀가 조직의 명령을 받아 젊은 귀족 상속녀에게 접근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인데요. 시대적 배경, 언어 모두 영화와는 완전 다르죠? 젊은 상속녀는 모드, 하녀는 수라는 이름이고요. 백작은 젠틀맨이라고 나와요. 전혀 젠틀하지 않은 젠틀맨이라니, 이런 언행불일치가 있나요? 또 하나, 영화에선 숙희의 어머니는 유명한 도둑으로 죽었다고 나오는데요. 소설에선 석스비 부인이라고 수의 어머니가 등장해요. 무엇보다 원작 소설에는요, 아가씨와 하녀 사이에 출생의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오래전 어느 날 아버지와 오빠의 학대를 못 이겨 도망치던 귀부인이 석스비 부인 앞에 나타납니다. 귀부인은 임신 중이었기 때문에 빈민가에서 아이를 낳게 되죠. 도망간 귀부인은 금방 들키게 되고 딸을 자신처럼 학대 속에 키울 수 없었던 귀부인은 아이가 17살이 되는 해 재산의 절반을 주는 조건으로 석스비 부인의 아이와 자신의 아이를 바꾸게 됩니다. 젊은 상속녀였던 모드는 사실 가난한 집 딸이고 하녀로 들어간 수는 귀부인의 딸로 원래 상속녀였던 거죠. 엄청난 반전 아닌가요? 오늘의 TMI 한 스푼은요, 핑거스미스를 원작으로 한 영국 드라마도 있대요. 이 드라마 또한 엄청난 인기였다고 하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드라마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말하고 싶었지만 늘.
I'm always walking to the same old place, just in case I see your face.
오늘 읽었던 영화는 어떠셨나요? 저는 긴장감 넘치는 전개에 두 번의 반전까지 정말 재밌게 봤는데요.
I'm gonna buy a drink and while I wait, I'ma eat my cake, make the same mistakes.
영화에는 히데코와 숙희의 애정신이 등장한다는 점, 영화를 찾아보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I know that you don't think that I can be the one, but I could be your one.
오늘 읽었던 영화를 다시 듣고 싶으시다면 유튜브와 다우미디어센터 홈페이지에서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
I may be acting crazy now, it's getting late. You took my heart away, but I'll be okay, 'cause
지금까지 제작과 송출의 황예림 PD 수고 많으셨어요.
I'm still your
오늘도 청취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박문경의 영화 읽는 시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
baby.
I'm still your dream girl. Ooh, I'm still your dream girl.